I'm ready to go. Today I woke up feeling pretty good and feeling like I should go out on a run. Don't know where, I don't care. Put my headphones on and played my favorite song and drifted off to a different space. It's a feeling I can't ignore. It comes knocking on my door and
브이로그는 10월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할 시간이 없어서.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여기 이제 그게 오나 봐요. 갈치조림.
그래?
저 어제 이렇게 찍었거든요.
아. 야, 갈치조림 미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짐 좀 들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나 정글.
아니, 왜 오는지 알겠어. 아, 정글에 올만하대. <laughs> 이게 아니야. 제주에 올만하네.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그 흔들려 꽃들 속에서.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와, 진짜 미쳤다.
네, 약간 까르르 까르르.
진짜 너무 예쁘다.
자, 신랑님 지금처럼.
와.
자, 하나 둘. 자, 신민도 고개 들어서 신랑과 아이 컨택. 그렇죠.
웃는 거 너무 예뻐. 너무 멋있어. 뭐가 멋있냐, 이렇게. 오, 섹시한데! You're so sexy. <laughs> 미친 애들 같아. <laughs> 왜 저러는
네, 신경기 한번 까르르. 오케이, 자, 볼게요.
오케이, 자, 볼게요.
왜 저래? 왜 저래? 신부님! 스파이더맨.
자, 준비하시면
잠깐. 오신다.
오케이.
브이로그 아닌지. 대표님! 나.
들어서 신랑님 다 아이 컨택.
오.
그렇죠. 자, 그대로 코코코.
이찬혁.
너무 이게 촐랑촐랑 걷는 거 아니야? 살짝 내려다보고. 자, 다시 카메라를 똘망똘망 한번 바라보시고.
귀여워. 아, 진짜 돌담이다. 찐 돌담.
이거 돌담 쓰러뜨리면 벌금 된다면서요?
그래? 근데 어떻게 들었?
네, 드릴게요. 그렇죠. 자, 우리 신랑이 텐션 올라갔다 까르르.
조심하세요, 여러분. 가요. 가자, 가자, 가자.
다 같이 쓰세요.
<gasps> 우와, 감사합니다.
하나씩. 많이 걸으셔가지고 이거 다리 풀어주는 그거거든요.
미쳤어. <gasps> 우와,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쁘게 쓰세요. 이거 미스트랑 립밤이.
신랑 쪽을 좀 더 내밀어 보자.
진짜 예뻐요.
그렇죠. 자, 점점 가까워지면서 마주봤다 가까워지.
너무 예쁘다.
자, 까르르 까르르 웃으면서 한 번 더. 하나, 둘.
아, 귀여워.
자, 그대로 신랑님 턱을 신부님 머리에 가지고.
와, 진짜 미쳤다.
근데 진짜 안 담긴다. 이 눈에 보이는.
자, 신부 상담 나눴던 카톡 있죠?
네.
그걸로 이제 원본 열흘 뒤에 보내드릴 건데, 그때 보내드리면서 추후 일정이라든지 상담 진행.
원본 여러 개, 원본 여러 개.
네, 안녕. 끝! 바다에서. 하나, 둘, 셋, 끝!